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것 담대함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시리라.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 말씀 아멘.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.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 말씀 아멘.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시리라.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 말씀 아멘.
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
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며 들으심이라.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 말씀 아멘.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시며 요한일서 사 장 십일 절 말씀 아멘.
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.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 말씀 아멘.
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
그의
뜻대로 무엇을 구하며
드, 들으심이라.
요한일서
오 장 십사 절
말씀 아멘.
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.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 말씀 아멘.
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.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 말씀 아멘.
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이든 구하면 들으심이라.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 말씀 아멘.
다른 사람과 달라도 난 소중해.